이원세 선생님이 백봉 김기추 거사를 만나 보림선원의 삼관을 깨우친 과정과 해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청산과 녹수가 유형체이며 움직이나 본성인 인식할 수 없는 절대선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설명입니다. 태양은 비치고 있는데 사람과 자동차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깨우쳤다고 합니다. 두 번째 동영상의 김흥호 선생님의 노자의 물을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 것에 비유한 설명과 닮아서 뒤에 강의를 붙여 놓겠습니다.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백봉거사의 삼관 중에 세 번째 관은 설명을 안 하시셨는데 내용은 정사구불용, 옳고 그름, 선악을 분별하는 마음을 초월하면 만물이 본래의 모습대로 존재한다 것입니다. 이것이 칸트와 유불선 기독교가 비슷하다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삼관을 깨치면 백봉 선생님은 모두 다 되었다고 하지만 이원세 선생님은 부족이 있더라고 하셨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백봉 선생님은 해가 아주 맑은 선생님이라 한글 풀이된 경전을 보면서도 깊은 의미를 염송할 수 있고 화가 난 감정이 있다가도 바로 옆 사람과 이야기하면 바로 그 감정이 없어지고 본래의 마음자리로 되돌아오시더라고 하셨습니다. 보통 사람은 화난 감정이 기존습이 있어서 한참 동안 남아있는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즉 밥 먹고 이야기하고 일하면서도 본래 마음자리에 있도록 연습을 해야 하다는 것을 가르치지 않은 것에 부족이 있다는 겨섭니다.
하여간 백봉 인간을 했다. 백봉이 내가 72살에 만나서 72살에 내가 저 밑에 질 때인데 왜 만나는 거야? 대구에서 있을 때에 자네 같은 젊은 사람이 나한테 와서 불교를 들어 말하고 약도 들어 배우고 한 사람이 있거든.
네. 네.
그 사람은 먼저 알았어, 백봉을. 젊은 사람이니.
네.
그러냐 백봉하고 백봉 밑에 가서 배우지.
네.
배우다가 나 아는 게 신이 그 선생님이 부산에 여기 있다 하는데 어린 주소에 거기 있다 하더라.
네.
그래 생각에서 나한테 쫓아왔거든. 자네 어찌 왔노? 이카니 지금 내가 백봉 선생 와요 배우고 있습니다. 백봉이 어떠냐 말고 부산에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수십 명이 지금 내왕하고 있습니다. 그래, 나는 백봉도 못 들었거든, 처음에는. 그 사람한테 비를 들었지.
네.
그러면 그건 아무도 가도 좋다 하나 누구든지 오면 좋다 합니다. 아, 그래. 그 나도 한번 갈까? 어디서 오시면 참 좋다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백봉 선생님한테 선생님 말했습니다. 대구에서 내가 그거를 아주 있어가 봤습니다. 또 그렇고 부산에도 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거한테 배운다고 그 선생님 하시는데 그거는 여기 와 있답니다. 그래서 내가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한번 가보라.
그래 왔습니다. 그 사람한테 내가 따라갔다. 그러면 내가 아무데나 아무데나 갈끼니 거기에 노전에 뭐 있다 하거든. 무슨 집 있고 무슨 집 있고. 보랬거든. 내 갈머니 네가 곧 나와야 좀 기다려두고. 그래야죠.
네.
내일 그래 하려면 그래. 그래 이제 그날 그때 또 이래 가가지고 그래 가니까 맞으면 그 사람이 그가 있어. 그러고 그 갔다. 그래 가가지고 이제 백봉한테 인사를 하니 말하는 게 뭐 범절이 글을 이거 써놓은 것도 보거든요. 맞아 뭐 범절 써놓은 것도 보니까 시원찮네 내 보기에 그리 짜린 것 같아.
네.
말하는 것도 그리 짜린 것 같고 내 마음으로는 시시시하대. 안 그렇겠나?
네.
사람이란 그게 모두 경험이거든. 보자. 그러나 하되 실제 이거는 알거든. 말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근본이지 말이 근본이 아니거든. 저 무식한 언어이지만은 이거를 아는가 보자. 그 찾으러 간 게 글방을 간 건 아니거든.
네.
그래 내가 그때 가니까 여러분이 앉았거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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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인사를 하고 난 뒤에 그 되게 말을 안 했겠나 소개를 안 했겠나. 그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는데 내가 자랑을 하면 해야 되거든. 자랑을 하면 해야 저거 근본을 알겠거든. 저도 능경도 일러봤고 금강경도 일러봤고 단경도 일러봤고 저는 극하면서 제 눈을 보지. 동생이 어떤 거. 저도 단경도 일러보고 능경도 일러보고 나는 그까지는 그건 다른 건 알거든. 능경도 일러보고 금강도 일러보고 뭐 금도 일러봤습니다. 자랑을 하면 하거든. 자랑하는데 저분이 어떻고 싶어 그 자랑하는 거지. 내가 아는 걸 하는 거 아니거든. 그랬더 하니 저녁에 삐끗 삐끗 위지만 금강경하고 능경하고 모두 경을 많이 봤다요. 봤네요. 경에 그 마음이 비드나 이거든. 그게 이제 자기거든. 골자거든. 경은 많이 봤는데 경에 그 마음이 있더나. 얘 묻대. 거기에 내가 속았어. 머릿속에서. 저거는 무식이지만은 이거는 참 알구나. 참 알고 그 경의 마음은 말만 해놔야지 마음은 없거든.
마음이 어떻다 어떻다 하는 게지 마음은 없거든. 그게 골자야. 그럴 때 내 마음에 항복이 돼. 이는 우리 선생이다. 내가 중간에 여러 사람 말해봤건만 거기에 대한 그걸 가지고 익하지. 그 중에 그 말이 있더나. 이건 처음 들었어. 그럴 때 내가 앉아서 절해서 감사합니다. 그때 그 내 항복행기야. 다른 데 들어가면 다르거든. 그럴까 하면 그만 그 글 하나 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시기질 하거든. 아무 말도 안 하고 교훈 많이 받고만은요. 그 교훈에 마음이 있더나요. 그 골짜기. 거기에 항복했다. 이는 참으로 내 선생이다. 그래 처음 만났다. 그 무전했다. 그런 잘랐다. 그런 우리 택도 없다. 그런데 이체를 알고 때문에 그러면 되거든. 금강경 같은 저는 못 보신다.
네.
해석을 보니 자기가 마음이 밝으니까 그거 알겠거든. 그래가지고 저서 행기거든. 여간 분이 아니다, 뭐가. 그래가지고 내가 백봉한테 따라다녔어요.
네.
백봉 무더는 백봉 가면 삼관이라 가는 게 있다. 삼관. 들게.
네.
청산은 괄목건내하고 풀인 사람 눈을 뚝 부르시고 오고, 녹수는 의미거나 풀인 물은 귀를 막고 가더라. 고로의 초자전이다. 이전길에 풀이 시시로 풀이더라. 그 삼관이다. 이거 보통 아니다. 이거 알면 허야한다 했다. 이게 삼관이다. 성삼자, 집관자, 집관이라 하는 마음기다 이 말. 요거 마음으로 허름는 생각한다 이 말이 같다. 그거 삼관이다. 그 집에. 삼관을 내가 깨서 그 선생님 앞에 72살에 이 22태를 잠 안 잤어. 그때 이제 이래가지고 앉아가지고 이래가지고도 좀 잤지. 눕도 나했어 내가. 아, 누구 들으시오. 이러더라, 이리.
아, 됐습니다.
문 닫아보라. 눕도 안 했다. 그냥 안 잔 게 아니라, 얘들은 잤겠지. 그랬지, 눕도 안 했다. 힘이 들도 하나. 그때는 그래도 기분 인간했지. 지금 같은 아니야. 스무 이틀을 밤을 낮다는 안 자고 애를 썼다. 그때 화두를 먹은 거라 시심을 했다. 이거 먹고, 이게 먹고, 고개 껐다는 게 저기 먹고, 내가 죽게 게 이거 먹고, 이게 시심하거든. 심오하는 이틀을 그걸 가지고 넣었다. 그때 수십 명이다. 매일 나는 그때 가지고 그 비식을 했거든. 그 말 듣고 그 이튿날 사정을 졌다. <laughs> 이건 선생이다. 그거 가서 밥 먹고. <clears throat> 다른 분들은 매일 설법을 했는데 40, 50명 모였다. 모여가지고 듣고 가고 듣고 가고. 우리는 거기서 밥 먹고. 그런데 하루날은 아주 매일같이 40, 50명 설법하고 듣고 가지. 가고 난 뒤에 근데 가니까 모두 우리가 전송을 할 데가 없거든. 그분 시식하니. 그래, 천마로 끝에 가가지고 잘 가입시다, 잘 가입시다 모두 이래 전송을 하고 막 돌아서니 머리에 껌껌 느끼는 게 하나 있어. 그때는 말 요래가 있었던 뭐야, 이거 먹고 가는 거가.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 없고, 그저 가입게, 가입시다, 가지. 이걸 가지고 있던 뭐야, 가입시다, 이렇게 이래 어리가 있거든. 그럴 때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가니까 그걸 갈까 이게 아무것도 없지, 이제 다 갔지. 다 갔나, 그 지식한 사람 한 5, 6인 그 남아있지. 다 가고 난 뒤에 딱 하니까, 뭐, 느끼는 게 딱 하나 나대. 뭔가 아니라, 태양은 가만히 있어. 그때는 이렇게 아니라 날이 환했다. 그때는 이런 게 하나도 없었다. 70인데 70, 80, 90, 20여 년 전이거든. 그때는 이렇게 안 했다. 낮이 환했다. 태양은 가만히 있는데 자동차 뒤가 이래 가더란 말이야. 그 보통 보이는 거 아니가? 저 사람들 다 가고 난 뒤에 동네 눈을 떡 뜨고 보니까 태양은 환하게 이래 있는데 빛이 깍 쳐가지고 자동차가 꾸물꾸물 사람도 꾸물꾸물 안 걷겠나? 그게 처음 느끼대. 아하, 태양은 부동차가 되라. 태양은 움직이지 않았는데 차가 꾸물꾸물 걷는구나. 이게 뭐래 떡 뜨대. 아하, 본성은 꿈쩍거리지 안 하는 기다 본래. 사람과 차가 지금 유형체가 꿈쩍거리는 게 본체는 꿈쩍거리지 않는다. 그 말 알겠나? 그게 떡 서면하되, 아하, 본체는 본래 움직이다라고 깍 차가 있는데 유형체 지가 꿈쩍거리는 길이구나. 말 떡 뜨대. 알겠지?
예.
그냥 밥 먹기 전이겠다, 그게. 밥 먹기 전에 다 가지고. 그래, 이제 그 생각을 가지고 밥을 먹지. 밥을 먹고 난 뒤에 이제 다 치웠거든. 다 치우고 난 뒤에 백봉한테 절을 했다. 선생님, 절을 두 번 하니까, 와, 이거더만. 삼관이 깼습니다. 이렇게 했거든. 왜 깼노? 오늘 낮에 내가 손님들 전송하고 난 뒤에 딱 보니 태양은 가만히 있습니다. 있는데 차가 꾸물꾸물 그 싶디다. 본성은 움직이지 않아. 유형체가 움직이지 본성은 움직이는 법이 없습니다. 맞다. 청산은 발문하냐 유형체거든. 유형 아이가 정산이. 본체는 가만히 있는데 지가 꾸물거리지 이게 꿈쩍거리는 건 아니거든. 그게 녹수도 의미거든. 그게 그거 아이가 맞았다. 그 유형체거든. 유형체가 꿈쩍거리지 유형 자체는 꿈쩍거리지 않는다. 이 말 아이가. 알겠지? 본래 우리 형체 없는 건 안 꿈쩍거린다. 본성은 절대 안 꿈쩍거린다. 유형체가 움직거리지. 누가 움직거리게 있나? 맞지? 본래 우리 본성은 허공이다. 허공으로 해서 절대 안 움직거린다. 이게 움직거리지.
맞나?
예.
어?
예.
맞지? 맞지? 그걸 내가 그때 봤어. 아, 됐다. 맞다. 네가 제일이다. 네가 제일이다. 그게 탈이야. 나는 뭐 됐다 하거든. 난 안 되는데, 마음에. 부족이 있는데.
예.
저는 뭐 다 됐다 하거든. 나는 아마 그래도 부족이 남아있는데. 부족 남아있는 그걸 안 깨워줘서 그래. 다 됐다 뭐 하거든. 거기 속았어. 그만해 어렵다. 염성 잘해있다. 저 이런 거 못 보신다. 못 본데 이걸 알기 때문에 저 소리 안 기거든. 저만한 분들 드무다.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본체는 허공은 움직이질 아니합니다. 유형체가 움직이는 거 아니고 맞다. 청산도 유형체고 녹수도 유형체 아니가 허공은 가만히 있거든. 지가 가지.
네.
상자, 여기 상이라고 하는 거는, 상이라고 하는 불변불역이야. 근데 여기서 지금 상이라고 하는 태극을 말하는 거거든. 이 태극이라고 하는 건 뭔가 그러면 태라고 하는 건 불변이란 말이지. 불변불역이 태양 쳐다보면 밤낮 그 태양이지. 태양은 달라지지 않는다 이거지. 이것도 과학에서도 태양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하여튼 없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바뀌지도 않고 그대로 있다 이거지. 그래서 이거 불변불역 이렇게 불변. 가도 가명 즉 알 수 있다 그래 놓으면 그건 알 수 있는 건 뭔가? 그건 과학의 세계다. 그 과학의 세계는 뭔가? 그건 현상의 세계다. 페노메나다. 그 페노메나가 되면 그건 유변 유역. 자꾸 변화야지. 자꾸 변하고 바뀌어야지. 그러니까 불가도 불가명, 이 알 수 없는 세계가 돼야 무변 무역, 바뀌지 않는 영원한 세계다 이거지. 유인예지. 자, 그래서 여기 인예지 그러면 뭐예요? 인예지 그러면 벌써 이건 형상의 세계가 되고 만다. 이건 밖에 있는 세계가 되거든요. 이건 밖에 있는 세계니까 이건 안에 있는 세계, 체하고는 다르다 이거지. 영. 이제 그런데 이 노자는 체에 대해서만 말하고 공자는 용에 대해서만 말한다. 이 인예지라고 하는 건 뭔가 물론 우리 동양식으로 말하면 도덕이지. 근데 이거는 인간의 힘에 의지해서 되는 거지. 근데 이 누미노제의 세계라고 하는 건 이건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세계라 이거지.
그러니까 요 공자는 인의예지를 말하고 노자는 이거는 도를 말하지 인의예지는 말 안 한다 이거지. 근데 왜 그런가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나와요.